골드로 선술집을 강화할 수 없다고? 아... 어? 캐리건은 진지하게 나쁘지 않을 수 있는 게, 이 이모드를 항상 하다 보면은 저렙 구간에서 돈을 좀 쓸 데가 없거든요? 그때 차라리 캐리건 요걸로 산란 해버리면은?
위대한 운명이 널 기다리고 있다.
지금이다.
마음을 비운다.
동전 산란? 그냥 필드 채우자고? 아니요! 동산! 이게 맞아.
모든 일에 대비하길.
저는 이성 저그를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
잘 지냈나?
빠르게 삼 단계 저그까지 가기 위한? 아, 그래도 일단 성장해놓을까? 그래도 일단은.
시작이 좋군.
물 한 잔 마실래?
네 운명의
이러고 이제 다음 턴에 또 육 코스트 레벨업 안 되잖아요. 바로 산란.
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,
캬! 사 턴 산란 완료. 진짜 나쁘지 않은 게, 이러면 자, 다음 턴에 이제 자동으로 삼성이 되잖아요? 그러면 삼성 저그에서 카드 얻을 때마다 뭐 전체 버프 뭐 그런 것도 있고.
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.
그렇지! 가함! 가함! 와우! 개사기인데? 엥?
시작이 좋군.
이거 그냥 여기다가 써버리죠? 능력치는 변하지 않거든요?
그래, 천보! 천보식이네? 뭐 마침 지금 정령 베이스 깔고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네. 와! 잠깐만, 나 존나 센데 얘도 좀 세네? 아, 졌어! 아, 어, 안 졌어.
많은 적들이 기다린다.
야, 이번 턴 과신 쓸 거니까 울라리로 그냥 확실하게 돈 벌자. 잠깐만, 내가 이번에 이 야생뿔에다가 천보까지 달아줬는데 굳이 사발을 봐야 되나? 나 울라리까지 썼는데? 아, 이거 무료 reroll이라서 reroll을 그냥 차라리 아낄게요.
두려워하지 마라. 아직 만회할 시간이 있으니.
다음 턴 사 렙 reroll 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구십팔 점 사 퍼센트 울라리 울라 울라리. 에이, 야, 지금 육 턴에 스택 이십사 울라리? 이게 어떻게 져? 그리고 다음 턴에 또 감염충 뽑고 나서 카드 다 던질 거 생각하면은 카드를 아끼는 판단 not bad.
흔들리지 않았구나.
미래는 지금이다.
불안 지지. 주전자라도 사야 되나? 일단 사보자. 사 레벨에서 사실 우리가 돈을 좀 잘 써야 되거든요? 어? 이거는 사지 말고, 지옥정령은 사지 말고 메탈헤드만? What?
분위기 좋은데? 물 한 잔 마실래?
그리하겠다.
좋은데?
두려워하지 마라. 아직 만회할 시간이 있으니.
괜찮아. 큰 의미 없어. 큰 영향 없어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Reroll은 계속 저장식으로 계속 쌓여요. 자, 울라리 이 자식아! 네, reroll 이제 저장돼가지고 예전 reroll 정령이랑 조금 달라졌죠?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.
감염충 보자. 음, 주전자는 그냥 종족 신경 안 쓰고 그냥 육발 싸게로 써야 되겠다.
분위기 좋은데?
차원날개 키운다? 차원날개나 키울까?
우와, 정말 아슬아슬했어. 물 한 잔 마실래?
최선 다해볼게요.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요청한 대로, 요청한 대로. 단순한 투사는 아니군.
오호호호호호. 이런 게 가능하다니. 개잘 풀리네? 네, 메탈헤드 이제 바뀌었어요. 양옆에 하나로만 바뀌었습니다.
흔들.
아! 아, 어디 갔어?
세계 운명 위기 세상.
칼렉이요? 칼렉이요?
네 계획을 알 것 같군. 좋다. 아주 포부가 크군.
What? 이, 이건 또 뭐야?
원하는 대로. 선택한 후에는 수 없다.
미치겠다 나도.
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.
홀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.
여기 있다. 그래, 전략을 세워라. 네 계획을 알 것 같군.
홀론유로 나노 압축기 줘봐.
요청한 대로.
제 무드수를 보여드릴까요?
네 실력을 인정하지.
바로 개같이 노노칼렉.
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.
감.
시작이 좋군. 그리하겠다.
깐족의 껍질 안 깐.
좋다. 좋다.
내려와.
그리하겠다.
물 한 잔 마실래?
살아있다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전장을 지배하리라. 그리하겠다.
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.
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아니 아니 근데 감염충아, 지금까지 고생한 건 알겠는데
익명의 후원자님 미션 만개 감사합니다.
흔들리지 않았구나.
도전 외친판 일 등 못하면 실패.
도전 외침판 일 등 못하면 실패. 아, 감사합니다. 이번 판 일 등 도전은 안 되겠죠? 제가 그러면 다음에 게임이 시작하고 나서 이제 도전을 외치겠습니다.
압축하며 물 한 잔 마실래?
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.
호호호호! 호호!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! 마구마구 합체시켜버리기!
내가 나올 줄 몰랐지?
단순한 투사는 아니군.
어? 너도? 야, 이거 전투 중에 얼마를 성장하는 거야? 달강 개선 좀 보여달라고요? 이제 개선 백오, 백오긴 한데 이게 전투 중에 개선하는 거는 전투가 끝나면 다시 원상태로 복구가 돼버려가지고 지금 보시면 오십칠, 오십칠로 다시 복구됐죠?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어, 이게 좀 아쉽긴 해요.
아주 포부가 크군.
다시 조립해 주십시오.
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.
어, 이번 판 멀록팬.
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.
마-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.
울론주로 나노 압축기 줘봐. 여기 있다. 네 실력을 인정하지.
다음 턴에 이제 메탈헤드랑 기술자를 다 갖다 버려야 되겠다. 칼렉이었으면 진짜 놀라운 거는 이제 용족들이 잘 커봤자 삼사백이라는 거임.
흔들리지 않았구나.
큰 도움이 될 것이다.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. 네, 살아있다. 그리하겠다. 좋다. 원하는 대로.
다시 조립해 주십시오.
육지놈들을 처치하라.
볼로뉴로 나노 압축기 줘봐.
아, 드론이나 발동시킬걸. 못 참아버렸네?
요청한 대로. 네 실력을 인정하지. 요청한 대로.
드론! 아, 몰라. 합체가 너무 많이 됐어. 이제 진짜 개선 찐 백오 됐다. 뭔 용족이여. 정말 놀라운 거는 우리도 칼렉을 했으면은 저 친구랑 처지가 비슷했다는 거임.